7번. 자, 처음에는 이렇게 건너갑니다. 한 번, 두 번. 횟수는 내 네, 마음이에요. 그래서 어, 한번 더. 제가 허리 뒤에 이렇게, 허리 내려서 사람이 많으니까 뒤에 숨섭니다. 이렇게. 네, 그래서 이선잡고 이렇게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. 여자 앞에서, 사람 많으니까. 사람 많으니까 그래서 탁 밀어서 어깨 잡고. 네, 텐션 줘가지고 같이 돌아서 탁. 자, 제일 뼈를 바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못해도 예쁘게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뒤에서 카트 합니다. 카트. 이제 허리에서. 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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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트. 어깨 잡아서 카트. 돌려서. 원치. 한번 더 보여주시죠. 한번 더 할까요? 네네 음, 졸려야세요 졸래. <laughs> 7번말 카트입니다 한번 두번 허리로 건너가서 돌려서 뒤에서 카트 그 다음에 허리의 손으로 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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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더 어깨잡아서 카트 돌려서 원치 네 <laughs> 감사합니다 윈손 어, 8번 자, 이거는 우리 팔번 발술이라서 이렇게, 이렇게 툭, 툭 고쳐주면 좋아요. 이렇게. 네. 그리고 여기 서서 여자가 나가는 건 손목. 이때는 여성분도 팔찌 안 빠지게 조심해 주시고요. 자, 이번에는 겨드랑이. 렇게 겨드랑은 나란히 볼 때, 여자가 이렇게 나란히 볼때 뒤통수 보고 챙겨주시면 돼요. 그래서 마음은 천안으로. 같이. 네. 자 역할 바꿔서 네. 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한번 하고 있습니다. 8번 손바꾸기 카트입니다. 올라가서 손을 높이 들고 툭 치고 툭 치고 카트 돌려놓고 손목 위리와 보내고요 위리와 어, 보내고 겨드랑이를 잡아다닙니다. 한번두 번씩 합니다. 이서 원위치 8번 손바꿈이 같트 손바, 하겠습니다. 자, 손을 높이 들어세요턱 치고 툭 어깨 자 돌려놓고 속위와 다리 가위에오세요 겨드랑을 겨드랑을 위요 네. 돌려놓고 겨드랑 돌리고 툭툭 네. 왼손으로 9번인데요 모식이라고 이렇게 조금 돼서 여자 안돌기하는 기술이에요 이렇게 모셔주시면 됩니다 네 번에 좋은데 뭐만 할게요 여기서 그대로 여자 뒤에 숨어주세요 이렇게 자리고모그로고한번 하면 아쉬우니까 한번더모그로고 여기서 여기서 보시죠 텐션 사박자입니다 네, 텐션. 자, 이번에는 여기서 들어서 짱 텐션 한번더 할까요? 이렇게 들어서 러 텐션 마무리 그냥 사선 이렇게 여면 그러면, 그러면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러면그를 한번 하겠습니다. 그러면, 두번 하겠습니다. 잘면 그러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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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번면 그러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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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위그서트 목으로 보냅니다. 다시 한번 허리뒤 파트 자, 목으로 보냅니다. 자, 여기서 텐션 땅한번더 하겠습니다. 두번 들어서 텐션 하겠습니다. 땅 목으로 말고요. 들어서 한번더 텐션 했습니다. 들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왓츠 한번보시 뭐, 네, 이 정도는 많이 써볼 것 같은데. 네, 되게 좋아요. 네, 배우시라고. 재밌어요. 네, 네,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하고겠습니다 모시기 두번 하겠습니다. 모시기 한 번. 한번더 모셔드릴게요. 허리 뒤에, 하트, 목으로 가서, 하트. 다시 한번 허리 뒤 하트 하트, 목으로 가서, 하트. 이기서 텐션. 땅한번한번두번 한 번. 번. 들어서 다시 한번해션땅 목으로 한번 다시 한번 했습니다 땅 목으로 자 돌려놓고 이렇게했습니다민손백 어, 스텝 되겠습니다 백 스텝은 이렇게 잡고 아, 여자는 이렇게 안 돌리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한네 번인데 두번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다 사람이 많으니까. 서서 두 번이나 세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낚시 이때는 이렇게 해서 여자를 내 주위를 돌게해서 막아줍니다. 그래서 밀어주고 여기서 탁 놓아요. 그래도 날자도 돌아서 같이 쓰시면 됩니다. 자역을 바꿔가지고 네. 제가 한번 백스텝 카트를 해보겠습니다. 백스텝을 한번 두 번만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텐션을 한번 말아서 텐션 텐션 한번더 하겠습니다 텐션 펜션. 텐션을 말고 여기서 한 바퀴 낚시를 하면서 펄. 뒤에서 하트 안으로 딱 손을 넣습니다 하나 둘셋네 잘했습니다 한번더한 더더 너무, 아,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아, 잘했습니다 아, 네. 재밌네요 네. 자 페이스 탭을 하겠습니다 두번 한 번, 두 번, 자, 여기서 텐션 말줄게요 텐션 한번더 하겠습니다. 한번더 하겠습니다. 말았을 때 여전히 한 번씩 돌릴게요. 돌리면서 뒤에서 카트, 손을 눕니다. 왼손, 아 11번 틀어주게 되요 여러 로 건너가서 이렇게 어깨 잡아줍니다. 그래서 여자한안 돌리는 기술인데 우리는 그냥 바쁘니까 두 번만 할게요 자 여기서 끌돌려주세요 막았어요 앞에 사람이 많으니까 제대로 서서 허리 뒤에서 뭐 제자에 서 사람이 많으니까 가서 돌려놓고 가슴에 손으로 아, 치는데 예, 돌려놓고 거기서 딱 잡았다가 놓으면서 같이 돌아서 가만습니다자 아, 뒤떡한 네. 제가 한번 남자 역할 해보겠습니다 끌어주기 카트 하겠습니다 틀어지기두 번만 하겠습니다 한번두번 번 했습니다 뒤에서 카트 허리 위에서 카트 자 목을 갈아서 가슴에 손 자, 여기서 손을 놓고 원위치 네, 한번더해볼게요네한번더 하겠습니다 틀어지기 카트를 해보겠습니다 들어주기 더 말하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그 목으로 카트, 허리 뒤에서 카트, 목으로 말아서 가슴에 손을 하겠습니다. 눌려놓고 손을 놓고 어